안녕하세요, 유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좀 과격하게 인사를 해봤는데, 네, 제가 저번 영상을 오후 8시에 최초 공개 해보고 싶어가지고 최초 공개로 예약을 해놨는데 알고 보니까 오전 8시에 예약이 되었더라고요. 아, 진짜 유소 똥멍청인가 진짜. 아침부터 알림이 울렸을 여러분들께 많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무슨 리뷰를 해볼 거냐. 오늘은 제가 그동안 닌텐도 스위치를 사고 한 거의 반년 가까이 사용을 했는데 그동안 느낀 후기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빠라밤. 네, 이게 바로 닌텐도 스위치 케이스입니다. 역시 저는 중고나라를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중고나라에서 싸게 구입을 했고요. 닌텐도 스위치 새 제품이 최저가로 32만원쯤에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자, 드디어 제 스위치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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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짝 쿵짝짝 따라란 따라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날렵한 이 옆선, 그리고 이 색깔 조화, 빨강 파랑 얼마나 이쁘지 않습니까? 뒷면에 이거 지금 제가 케이스를 해놓은 상태라서 원래는 없습니다, 케이스가. 일단 제가 스위치를 사게 된 이유는 일단 제가 워낙 게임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오버워치 막 이런 인터넷 게임도 많이 하는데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면서 할 수 있는 게임기를 찾고 있다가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갖고 싶어 했던 닌텐도를 드디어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는데, 제가 어떤 점에서 매력을 느꼈냐면은 이 게임기가 이제 집에서도 플레이가 가능하고 밖에 나가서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게 생겼죠. 그래서 닌텐도를 저 혼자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가족들하고 같이 사용하고 또 이제 심심할 때 친구들하고 같이 사용하거나 파티 같은 거 하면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게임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은 외관상으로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위에 전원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전원 누르면은 따란 이렇게 들어옵니다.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게임은 그렇게 많지도 적지도 않은 편이에요. 젤다의 전설이랑 스플래툰이라는 게임을 같이 중고나라에서 같이 구매를 하게 됐는데, 태고의 달인, 젤다의 전설, 원투스위치, 저스트댄스, 스플래툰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조만간 또 이제 다른 게임들을 살 계획인데 이 게임란을 꽉 채우는 게 제 목표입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닌텐도를 샀을 때 며칠간 써보고 이제 느낀 점은, 처음에 샀을 때는 진짜 많이 써요. 그래서 막 진짜 하루 종일 막 들고 댕기고 막 밤새 막 이거 게임하느라고 막 다크서클 완전 다 내려와 있고, 이제 한 번씩 스위치 없는 친구들한테 보여주면은 막 오 대박 완전 신기해 그래서 막 같이 막 놀고 막 신기해하고 막, 그것도 친구 한 명이 처음 닌텐도를 봤을 때 그런 리액션이 나오지, 이제 몇 번 게임 하면은 그냥 아 게임할까? 그래 뿅뿅뿅뿅뿅뿅뿅뿅 이러고 있더라고요.
제가 구매를 했을 때는 그 게임 온라인화가 안 되어 있어가지고 온라인 게임도 그냥 막 즐길 수 있었는데 이제는 온라인 게임을 하려면은 그 온라인 구매권이라는 걸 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직 안 해보긴 했는데 그 온라인 사용하는 거를 제가 구매를 할까 많이 걱정 중입니다. 닌텐도 게임할 때 살 수 있는 게임 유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렇게 칩 유형의 게임 칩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닌텐도 온라인 스토어에서 구매하는 방법이 있는데 한국판 게임은 오로지 칩으로만 구매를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려면은 지역을 뭐 미국으로 바꿔서 게임을 받아야 되던데 이거 빨리 닌텐도에서 지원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게임을 살 때 친구들하고 같이 즐길 수 있는 게임은 언제 사용할지 모르니까 온라인에서 받아두었고 좀 개인 플레이 할 수 있는 게임들은 제가 칩으로 이렇게 구매를 해놨습니다. 닌텐도 스위치의 제일 장점은 휴대성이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화면은 이게 뭐 어디 자리에 이렇게 냅두고 두 개를 잡고 막 북 치는 거 있으면 막 쿵쿵쿵쿵쿵 쿵쿵쿵쿵쿵 막 이러기도 하고 막 이걸로 이렇게 막 쭉 화살 당겨서 땅 하고 쏘기도 하고 유용하게 쓰이더라고요. 이게 꼭 이렇게 1인용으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원래는 이렇게 세워서 사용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돌리면은 여기 위에 또 그 위에 S, L, S, R 위에 버튼이 또 생기게 돼요. 원래는 여기 있는데 이걸로 1인용, 또 이걸로 이렇게 2인용 해서 2인용으로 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를 구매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이제 같이 딸려오는 상품인 이런 독이 있습니다. 독. 집에서 TV랑 연결해서 사용할 때 사용하는 녀석인데 선 넣는 곳이 여기 뒤에 있거든요. HDMI 선이랑 그리고 C타입 선을 연결해서 전원을 넣어주면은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넣어주면은 TV에 틀어지게 됩니다. 네, 잘 보이시나요? 제가 지금 모니터에 연결을 한 거거든요. 이렇게 자동으로 연동시켜주고 게임으로 이렇게 들어가 봅시다. 젤다 오랜만에 켜보는 것 같네요. 퀄리티도 엄청 좋죠. 어우. 우. 저기 여우다, 여우. 아! 아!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이거는 1인 게임이었고 온라인에서 다운받은 원투스위치라는 게임입니다. 이거는 두 명이 있어야 플레이할 수 있는데 여기는 영상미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게임 하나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두 명이 다 치고 한번 해볼게요. 컨트롤러로 별별 게임을 다 할 수 있어요, 진짜. 이렇게 해서 우유를 짜는 거예요. 정말 신박한 게임들이 많죠? 이게 또 똑같이 이렇게.
두 개로 하려니까 힘드네요. 네, 잘 보셨나요? 이게 바로 스위치입니다. 아, 제가 전부 다 보여드리진 못해가지고 많이 죄송스러운데 종종 닌텐도 스위치에 관한 내용은 제가 여러분들께 또 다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닌텐도 스위치에 워낙 재미있는 게 많아가지고 저도 또 막 신작 게임이 나오면은 저도 너무 행복할 것 같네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닌텐도 스위치를 구매를 하실 거면은 액세서리를 좀 사놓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닌텐도 스위치 그냥 본체만 들고 다니기에는 위험하잖아요. 뭐 떨어뜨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보호 케이스 하나 정도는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파우치를 들고 다니는데요. 여기 안에 닌텐도 게임칩도 이렇게 넣을 수 있고 이제 여기 아래다가 본체를 넣을 수 있는데 다들 이제 닌텐도 스위치 산 사람들은 다 이 케이스 하나쯤은 있더라고요. 근데 나는 좀 많은 게임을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살짝 비추인 게 닌텐도 전용 게임들을 즐길 수 있기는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아직 인기 있는 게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인기 있는 게임들은 거의 사고 싶은데 그만큼 살만한 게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주자주 즐기지도 못하는 것 같고 게임을 많이 즐기고 싶은 분들이라면 좀 살짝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도 밖에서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요. 제가 좀 멀미가 <laughs> 많아서 그런지 지하철이랑 버스 같은 데서 게임하려고 하면은 막 멀미가 나가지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멀미 있는 분들만 아니면은 이제 밖에서 게임하기 좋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오늘 이렇게 닌텐도 스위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저도 아직 닌텐도 스위치 게임을 많이 즐겨보질 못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많이 전해드리지 못했는데 게임들이 나오는 대로 여러분들께 더 잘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유소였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빠이빠이. 안녕.